찬송가 오백팔십팔 장입니다. 공중 나는 새를 보라. 농사하지 않으며 곡식 모아 곡간 안에 들인 것이 없어도 세상 주관하는 주님 새를 먹여주시니 너희 먹을 것을 위해 근심할 것 무엇냐. 들의 백합화를 보라. 길쌈 수고 안 해도 솔로몬의 입은 옷도 입고만 못하였네. 아궁 속에 던질 뿔도 깊이 시거든 사랑하는 자녀들은 입히시지 않으랴. 너희들은 세상에서 무엇 먹고 마시며 무슨 옷을 입고 살까 염려하지 말아라. 이는 이방 사람들이 간구하는 것이요 너희 하늘 아버지는 너희 쓸 것 아신다. 너는 먼저 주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며 하나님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주시리. 내일 일을 위하여서 아무 염려 말지니 내일 염려하지 말라. 오늘 고생 족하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잠언 이십 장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마지막 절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늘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모략은 깊은 물 같으니라. 그럴지라도 명철한 사람은 그것을 길어내느니라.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내가 내 마음을 정하게 하였다, 내 죄를 깨끗하게 하였다 할 자가 누구냐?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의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세상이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이 더욱 귀한 보배니라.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처음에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상하게 때리는 것이 악을 없이 하나니 매는 사람 속에 깊이 들어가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의 말씀은 우리 생활 속에서 직접 적용하고 또 그 말씀을 우리가 실천할 때 그때 좋은 결실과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로 우리가 잠언을 읽고 묵상을 하고 그것을 삶 속에서 자꾸만 아, 실천하면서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노력이 굉장히 필요한 거죠. 그런데 이 잠언을 읽을 때마다 때로는 가슴이 뜨끔하면서 아, 진작 이 말씀을 좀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는 그런 말씀도 있고 어, 나한테 하는 말씀이구나 라는 그런 공감이 읽을 때마다 이렇게 계속 마음속에서 생깁니다. 오늘 묵상하는 이십 장에는 절제에 대해서도 나오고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나오고 생활습관 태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서도 어, 기록해 있고 가족과 지도자는 어떤 모습으로 어, 삶을 살아야 되는지 또 사업이나 경영과 같은 실제적인 경제활동에 대해서 주는 교훈들도 나오고 이렇게 읽다 보면 야, 구구절절마다 말씀이 참 아, 나에게 적용하면 참 좋겠다 이런 말씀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고개만 끄덕일 것이 아니라 나에게 구체적으로 어떻게 적용할지 계획도 세워보고 실천한 방법을 좀 찾아보는 그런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사실 잠언서를 읽다 보면 어떤 한 주제를 찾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여러 가지 주제가 나오기 때문에. 먼저 생활 속에서 절제에 대한 부분이 가장 먼저 또 가장 많이 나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그럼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평소에 조용한 사람도요, 어, 술이 취하면 목소리가 커져요. 어, 굉장히 커지고 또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도 많이 하게 됩니다. 어, 어제도 제가 어, 상가집에 갔다 오다가 아, 우리 교회 앞으로 이렇게 밤늦게 예, 한 열한 시 좀 넘어서 밤늦게 앞으로 이렇게 지나가는데 한 이십 대 후반, 많이 먹었으면 삼십 대 초반, 아, 그런 친구 한 명이 오 단지 바로 앞에서 술이 취해가지고 어, 진짜 멀쩡하게 생겼어요. 어, 평소에 만약에 술 취하지 않은 모습으로 봤다면 굉장히 핸섬하고 어, 참 사람 괜찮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런 인상을 가졌어요. 그런데도 술이 취하니까 런닝굽 바람으로 어, 한 손에는 어, 자기 겉옷을 쥐고 왔다 갔다 자기 집을 찾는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을 보면서 아, 술이 저 사람을 저렇게 어, 평소에는 참 괜찮은 사람인데 괜찮지 않게 만드는구나, 이런 모습을 어저께 또 밤늦게도 봤습니다. 여러분, 구청에서 실시하는 가정환경조사 보고서를 보면요, 가정 내에서 벌어지는 문제들의 대부분은 가장의 알코올의 문제와 연관되어 있어요. 가정 내 폭력, 경제적인 낭비, 부부관계의 손상, 심지어 건강 문제는 이 무절제한 음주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은 포도주는 거만하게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이에 미혹되는 자마다 지혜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술에 미혹되는 것은 지혜가 없는 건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임을 알아 늘 절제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야겠습니다. 두 번째 절제해야 하는 것은 분노를 표현하고 유발시키는 것, 이걸 절제하라는 거죠. 이 절 삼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다시 시작. 왕의 진노는 사자의 부르짖음 같으니 그를 노하게 하는 것은 자기의 생명을 해하게 하는 것이니라. 다툼을 멀리하는 것이 사람에게 영광이거들 미련한 자마다 다툼을 일으키느니라. 아멘. 우리나라를 요즘에 뭐라고 부르냐면 분노공화국이라고 부른대요. 참 새겨들어야 할 말입니다. 아, 이 분노가 사람들한테 너무 많이 차여 있어요. 그래서 묻지마 폭행이 일어나고 약자들에게, 여성들에게, 또 노인들에게, 어르신들에게 그렇게 그냥 폭행을 하는 이유가 사람들이 이 분노를 어떻게 표현해야 되는데 자기보다 강하고 어떤 어, 조, 큰 거대한 조직 이런 데에 표현을 못하니까 약한 자들에게 에, 에, 자신의 분노를 표현하는 것을 많이 에, 봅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갈등과 분쟁은 늘 우리 주위에서 일어납니다. 그러나 갈등의 골이 깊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 그리고 다툼을 멀리하고 분쟁을 잘 지혜롭게 해결하는 것, 여러분 이게 지혜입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말은 공동체를 세우고 갈등을 정리하여 보배처럼 그 사람이 쓰임을 받게 되죠. 그래서 십오 절에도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십오 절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세상에 금도 있고 진주도 많거니와 지혜로운 입술은 더욱 귀한 보배니라. 아멘. 그러면 우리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들이 화해의 도구로 쓰임 받는다면 그 사람은 진주보다도 금보다도 더 가치 있는 귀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세 번째로 뭘 절제해야 되냐면 잠을 절제하래. 잠을 절제하고 게으름을 조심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사 절 시작. 게으른 자는 가을에 밭 갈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거둘 때에는 구걸할지라도 얻지 못하리라. 아멘. 십삼 절 시작. 너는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두려우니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양식이 족하리라. 아멘. 기회가 주어졌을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부지런히 일해야 됩니다. 게으름도 자꾸 피우다 보면 습관으로 굳어지게 되고 본인이 게으른 것조차 의식하지 못하고 세월을 낭비하게 됩니다. 게으른 사람치고 또 잠 많은 사람치고 성공하는 사람을 보지 못했어요. 그런데 가만히 한번 보면 게으른 것처럼 편한 게 없어요. 잠자는 것처럼 좋은 게 없어요. 근데 그 달콤함과 그 좋음이 결국은 결국은 구걸하게 되는 것이고 결국은 그것이 그 사람을 빈궁하게 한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을 절제하고 게으름을 조심해라. 이것이 성경 말씀이죠. 또 네 번째 절제할 것이 뭐냐면 말을 많이 하는 것인데 특히 다른 사람에 대해 말하는 것, 험담을 절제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십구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두루 다니며 험담하는 자는 남의 비밀을 누설하나니 입술을 벌린 자를 사귀지 말지니라. 아멘. 그런 말은 사귀지도 말래. 이십오 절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오 절 시작. 함부로 이 물건은 거룩하다 하여 서원하고 그 후에 살피면 그것이 그 사람에게 덫이 되느니라. 아멘. 교회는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말이 쉽게 퍼집니다. 그러므로 항상 말을 조심하고 혀를 잘 다스려야 그것으로 인해 공동체가 온전히 주님 안에서 세워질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육 절도 한번 읽어봅시다. 육 절 시작. 많은 사람이 각기 자기의 인자함을 자랑하나니 충성된 자를 누가 만날 수 있으라. 아멘. 새 번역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스스로 성, 스스로를 성실하다고 말하는 사람은 많으나 누가 참으로 믿을 만한 사람을 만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번역합니다. 실제로 일을 해보면 믿을 만한 사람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늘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시는 게 할 일은 많은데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믿을 만한 사람을 만나는 것이 은혜고, 또 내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가 믿을 만한 성도, 믿을 만한 아빠, 믿을 만한 아내, 믿을 만한 어른이 되는 것. 여러분, 그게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을 한번 또 읽어볼까요? 십일 절 시작. 비록 아이라도 자기의 동작으로 자기 품행이 청결한 여부와 정직한 여부를 나타내느니라. 아멘. 새 번역으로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비록 아이라 하여도 자기 행위를 자기 행위로 사람됨을 드러낸다. 그가 하는 행실을 보면 그가 깨끗한지 더러운지 올바른지 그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해놨어요. 즉 말보다는 행동이, 약속보다는 실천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 눈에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그런 사람이 바로 믿을 만한 사람이다 라는 겁니다. 잠언 이십 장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주제가 담겨져 있습니다. 특별히 또 사업하는 사람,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주는 교훈도 나와요. 여러분 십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와 한결같지 않은 되는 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이십삼 절 읽어봅시다. 시작. 한결같지 않은 저울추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이요 속이는 저울은 좋지 못한 것이니라. 여러분 십사 절 읽어볼까요? 시작. 물건은 사는 자가 좋지 못하다 좋지 못하다 하다가 돌아간 후에는 자랑하느니라. 십칠 절 읽을까요? 시작. 속이고 취한 음식물은 사람에게 맛이 좋은 듯하나 후에는 그의 입에 모래가 가득하게 되리라. 아멘. 이십일 절 시작. 처음에는 속히 잡은 산업은 마침내 복이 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사업하는데, 장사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여러분? 신용이라고 봅니다. 신용. 정직이죠. 신용. 근데 그 신용은 방금 말씀하신 정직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정직에서. 크리스찬들은 더욱 정직하게 살고 더욱 정직하게 일을 해야 합니다. 거짓으로 한탕해서 뭔가 잡으려면 결국은 그것으로 인해 두고두고 어려움을 겪게 돼요. 착실하게 욕심 부리지 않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과 늘 협동하면서 마음을 모으면 그 사람은 결국은 성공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또 오늘 잠언 이십 장에는 왕에 대한 교훈들도 나와요. 이것을 다 오늘 이 시대로 상황에 보면 지도자에 대한 교훈으로 적용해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팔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심판 자리에 앉은 왕은 그의 눈으로 모든 악을 흩어지게 하느니라. 아멘. 이십육 절 읽어볼까요? 시작. 지혜로운 왕은 악인들을 키질하며 타작하는 바퀴를 그들 위에 굴리니라. 아멘.
지도자는 국가와 조직 안에서 악의 요소를 다 제거하고 발전을 저해하는 요소들을 분리하여 정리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엄격함과 분명한 원칙이 필요하죠. 반면에 인자와 진리로 덕을 세우며 밝은 분위기로 만들어가야 하는 것, 그게 지도자가 할 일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에도 이렇게 얘기를 하죠. 시작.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해지니라. 아멘. 또 잠언 이십 장에는 가족관계에 대해서도 소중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아비나 어미를 저주하는 자는 그의 등불이 흑암 중에 꺼짐을 당하리라. 아멘. 이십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젊은 자의 영화는 그의 힘이요 늙은 자의 아름다움은 백발이니라. 아멘. 어른들을 존경하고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크리스천이 가져야 할 가장 소중한 덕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늘 마지막으로 이십 장 잠언 말씀은 사람의 깊은 속을 보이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정직하게 살고 우리 내면의 영혼을 맑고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관심을 가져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영혼은 여호와의 등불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아멘. 말씀을 들어도 듣는 귀가 있는 사람이 그것을 자기 것으로 삼는 거죠. 보아도 본 것이 아니고 들어도 들은 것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하고, 그래서 더욱더 겸손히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가 듣기를 사모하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할 때 그 말씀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온전하게 우리를 만들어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을 마지막으로 읽으면서 오늘 이 아침의 말씀을 좀 마치려고 해요. 십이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듣는 귀와 보는 눈은 다 여호와께서 지으신 것이니라. 아멘. 저는 여러분이 듣는 귀와 보는 눈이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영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을 잘 듣는 귀, 그리고 영의 세계를 잘 볼 수 있는 눈, 여러분 그것을 가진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서 떠나지 않게 된다라는 거죠. 바라기는 듣는 귀와 보는 눈이 열려 이 잠언서의 말씀을 늘 마음에 새겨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듣는 귀와 보는 눈을 이 새벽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잠언의 말씀이 구구절절이 저희에게 주시는 교훈이 말씀이건만 행여나 우리가 듣는 귀가 없어서 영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어서 듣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살아가지는 않은지 하나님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깨닫는 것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것 또한 실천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깊은 곳을 살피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고 내 삶을 근신하여 삼가 절제하게 하여 주셔서 아직도 술을 절제하지 못한 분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셔서 절제하게 하시고 말을 줄이고 험담을 하지 않는 귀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욕심을 내지 않도록 하시고 분노를 절제하게 하시고 우리를 화해 도구로 지혜의 말씀을, 지혜의 말을 담아 아, 다른 사람과 화평할 수 있는 능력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정직하게 살게 하시고 부모 어른들을 공경하며 가족들과 주위의 사람들과 아버지 하나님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사업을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잘 경영하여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그 사업장이 복된 아버지 하나님 사업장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듣는 귀와 보는 눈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뜻, 뜻으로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